지난 12월 18일 카트라이더 슈퍼컵이 끝나고 비시즌 기간에 돌입했습니다. 이 비시즌 기간 사이 선수들의 개인 방송에서는 GSI 연방이라는 제목이 보이곤 합니다. 이 GSI는 대체 무엇일까요? GSI 카트라이더 컵은 한국외국어대학교 글로벌 스포츠산업학부가 주관하는 카트라이더 아마추어 대회입니다. 2020년 5월 30일 첫 선을 보인 GSI는 올해로 세 번째 대회를 개최하는데 여러 전 현직 선수들이 참가하기도 했습니다. 대표적으로 김기수 선수가 1회 대회 우승, 김태준, 오예찬 선수가 2회 대회 우승을 차지하였습니다. 제3회 GSI는 2022년 1월 2일 일요일 예선부터 16강까지, 1월 9일부터 본선이 시작됩니다. 총 상금은 670만원으로 우승팀은 400만원, 준우승팀은 150만원, 공동 3등팀은 60만원씩 지급됩니다. 이번 대회에 출전하는 선수들의 명단을 살펴보면 김승태, 송용준, 황인호, 유관영, 이승교 선수가 한 팀을 이룬 아산대장, 배성빈, 김지민, 박민호 선수 그리고 아마추어인 김종호 선수의 BTX, 전대웅, 유민선, 이정우, 정유민, 김희열 선수가 한 팀을 이룬 겜킹, 우성민, 최윤서, 김기수, 정승민 선수, 그리고 아마추어 선수인 김경록 선수의 굿자베리 팀, 김주영, 박기성, 오예찬, 한정진 선수 그리고 아마추어 선수인 김대하 선수의 가족팀 등 총 31팀이 출전하는 GSI 리그입니다. 이번 대회는 지난 대회와 달리 아이템전이 추가된 리그로 진행됩니다. 리그가 끝난 이 시점에 선수들의 화려한 경기를 볼 수 있는 좋은 자리인 것 같습니다. GSI 카트라이더컵은 유튜브, 트위치, 아프리카 세 방송국에서 시청이 가능합니다. 이번 대회의 해설로 8강의 전 NTC 쿠에르스 감독 김승래, SGA 인천 감독 박인재가 진행하며 4강부터 결승까지는 광동 프릭스 소속 유영혁 선수, 그리고 김대겸 해설위원이 중계합니다.
그럼 이만 물러가겠습니다.